안녕하세요. 자, 시애틀 최고의 pasta 맛집 일 코르보 pasta'에 왔습니다. 자, 이곳은 워낙 인기가 많은 곳이라서 어, 항상 줄을 길게 서 있습니다. 오전 열한 시에 오픈인데 열한 시 되기 조금 전에 왔는데도 이렇게 사람이 많습니다. 자, 이곳은, 음, pasta 메뉴가 매일 바뀝니다. 매일 세 개씩 나오는데 항상 다른 메뉴로 손님들을 맞이하고 있고, 음, 가격도 꽤 싼, 싼 편입니다. 맛집 치고는 굉장히 싼 편이에요. 자, 저는 일단 포카치아, 이 집의 자랑거리 포카치아 빵과 샐러드를 하나 시켰습니다. 샐러드는 케일 샐러드고요. 케일이 씁쓸한데도 굉장히 잘 어울린다고 해서 시켰습니다. 둘 다 굉장히, 음, 이 집이 사이드 메뉴는 항상 똑같이 갖고 있는데 거의 변함없이 갖고 있는데 굉장히 자랑하는 메뉴입니다. 자, pasta'가 나왔는데요. 저는 cresti di gallo에다가 레몬 크림 소스가 곁들여진 pasta'를 시켰고, 하나는 파파르델리의, 어, 고기 소스입니다.
밖에서 사 먹은 pasta 중에 가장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원래는 밖에서 사 먹을 바에 제가 만들어 먹는다 그런 스타일이었는데 이거는 제가 만들 수 있는 범위를 넘어서서 너무 너무 맛있네요. 딱 면을 푹 퍼지지도 않고 음, 덜 삶은 것도 아니고 알맞게 익혀서 이 소스가 크림 소스인데 레몬, 레몬이 들어간 크림 소스예요. 그래서 그렇게 느끼하지 않으면서 상큼하게, 그리고 그 토마토 고기 소스도 같이 시켰는데 그거랑 원래 크림 먹다가 토마토 소스 먹으면 한쪽이 더 맛이 강하거나 한쪽이 좀 느끼하거나 해서 좀 나머지 한쪽이 맛이 없어지잖아요. 근데 이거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이게 그 고기 소스 면도 넓적한데 얇아가지고 전혀 부담스럽지 않고, 대신 알덴테로 가운데 약간 씹, 씹는 맛이 있어요.
자, 시애틀 다운타운에서 가장 유명한 관광지, 시애틀에 관광 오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씩은 왔다 가시는 pike place market으로 왔습니다. 재래시장, 음, public market, 재래시장인데 이곳에 아주 맛있는, 제가 이곳에 살면서 지금까지 그것을 안 먹어본 사실이 아주 이상할 정도로, 어, 아주 유명한, 음, 맛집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clam chowder. Clam chowder, 음, 그 집 이름은 pike place, 아, pike clam chowder인가? 아무튼 일단 가보겠습니다. 자, 가게 이름은 pike place chowder입니다. 평일인데도 이렇게 연말이라 그런지 굉장히 사람이 많아요. 줄이 길고. 자, 저는 뉴 잉글랜드 chowder를 샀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볼에다 주는데, 음, 굉장히 진한 국물을 느낄 수가 있죠.
오, Clam chowder.
가장 기본적인 clam chowder입니다.
자, 빵도 주고 일단 빵부터. 음, 음, 안 짜네. 음, 맛있다.
미, 미국의 베스트 clam chowder라는 게 음, 안 짜고 또 풍부한 그런 맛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시애틀 다운타운에서 가장 맛있는 맛집 두 곳을 가봤습니다. 여러분도 꼭 가보세요. 감사합니다.